안녕하세요. 산골 아저씨입니다. 일주일 전에 능이 따고, 거기 저 어린 것들 남겨두고 왔는데 그거 한번 가보려고 올라왔어요. 예, 지금 가는 중인데, 예, 이렇게 싸리를 봤는데, 싸리는 지금 뭐 이제 말라가는 거 끝물이에요. 그래서 능이 새끼를 남겨놓고 왔는데 가봐야겠어요. 어느 분이 또 다녀가셨으면 없는 거고, 또 얼마나 컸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거의 누가 다 싹쓸이 해간 것 같아요. 이런 거 어쩌다 하나씩. 이것도 말라가나? 어쩌다 한 송이씩. 이게 이렇게 지금 썩어가네요. 이제 능이도 끝물 같아요. 이렇게 하고, 여기도 있는데 이것도, 야, 이것도 썩어가네. 네. 벌레가 먹어서 그런가 봐. 다 애들이 맛이 갔어. 이제 뭐 이렇게 어쩌다 한 송이씩, 네, 어쩌다 한 송이씩 있네요. 없어. 새끼들 좀 많이 남겨놓고 갔는데, <laughs> 어느 분이 싹쓸이 해갔습니다. 여기 그거 많이 나는데 말고 그 밑으로 지금 많이 내려와 봤는데, 여기 조금 큰 거 한 송이 있습니다. 이제 벌레들이 많이 꼬이는 게 이제 끝물이에요. 이것도 다 썩어가네. 네. 이거 뭐 그냥 떨어지네 이거. 네. 좀 아쉽습니다. 어휴, 노래기들. 간장 냄새. 그래도 이파리 꽤 큰데.
여기 옆에 한번 조금 더 찾아보고. 예, 이쪽에 쭉 있었는데, 예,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. 이쪽으로 여기 쭉 있었는데 하나도 없어요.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